우리가 느끼는 시간의 방향은 언제나 똑같습니다. 항상 과거에서 현재를 지나 미래로 흐르고 있죠. 절대로 미래에서 과거로 흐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시간은 왜 과거에서 미래로 흐르는 걸까요? 설마 중구가 시켜서 그런 건 아닐까요? 사실 물리학의 입장에서 시간은 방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 진공 상태에 공이 두 개 있다고 가정해보죠. 이 공이 만약 서로를 향해 움직여 충돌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도 이 두 공은 서로를 향해 날아와 충돌한 뒤 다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너무 당연한 결과죠. 그럼 이제 시간을 거꾸로 돌려볼까요? 어떤가요? 방금 우리가 본 장면과 똑같지 않나요? 시간을 거꾸로 흐르게 해도 이 두 공은 서로 부딪혀 반대 방향으로 멀어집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바꿔보죠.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장면은 시간이 앞으로 흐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거꾸로 흐르고 있는 걸까요? 알 수 없죠. 왜냐면 시간이 앞으로 흐르던 뒤로 흐르던 똑같기 때문입니다. 이를 시간 역전 대칭, 조금 올드하게는 시간 되짚기 대칭이라고 하죠. 단순하게 데칼코마니처럼 시간이 앞으로 흐르던 뒤로 흐르던 대칭을 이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리학의 입장에서는 시간이 방향을 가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부분은 정말 이상하죠. 시간이 방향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왜 우리의 시간은 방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여기 슬라이드 퍼즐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퍼즐은 이렇게 퍼즐 조각을 밀어내며 그림을 맞추는 퍼즐이죠. 그렇다면 만약 우리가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 퍼즐을 무작위로 움직여 다시 이 퍼즐을 맞춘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퍼즐을 맞출 수 있을까요? 정말 말도 안 되게 운이 좋다면 맞출 수는 있을 겁니다. 혹시 직접 해봤는데 퍼즐을 맞추신 분들은 부담 없이 지금 보이는 번호로 로또 번호 한 어쨌든 이렇게 눈을 감은 상태로 이 퍼즐을 다시 맞출 수 없을 겁니다. 바로 이게 시간이 흘러가는 방식이죠. 우리가 퍼즐을 맞추기 위해 퍼즐을 움직이는 건 시간이 흐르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에는 방향이 없기 때문에 이 퍼즐을 어떤 방향으로든 움직일 수 있죠. 그리고 이 퍼즐의 처음 상태를 과거, 시간이 흘러 이렇게 엉망이 된 상태를 미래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퍼즐을 맞추기 위해 퍼즐을 움직이는 동안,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는 동안 이 퍼즐은 점점 엉망이 된 상태, 즉 미래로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죠. 물론 이 퍼즐이 다시 처음과 같은 상태를 가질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이 퍼즐을 다시 맞출 확률은 불가능에 가깝죠. 따라서 퍼즐이 맞춰지는 확률보다 엉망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더 높은 확률을 가지는 쪽, 즉 미래로 시간이 흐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를 열역학 제2법칙이라고 부르고 있죠. 열역학 제2법칙은 고립된 계의 엔트로피는 시간에 따라 증가한다는 법칙입니다. 여기서 엔트로피는 경우의 수를 말하죠. 그래서 엔트로피가 증가한다는 것은 상태를 이루는 경우의 수가 적은 상태에서 많은 상태로 변한다는 겁니다. 다시 우리가 봤던 퍼즐과 비교해보면 퍼즐이 처음 상태를 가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죠. 하지만 퍼즐이 엉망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따라서 열역학 제2법칙에 따라 엔트로피는 증가하므로 시간은 자연스럽게 과거에서 미래로 흐르게 되는 거죠. 정리를 조금 해보자면 물리학에서 시간은 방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물리 현상들이 시간 역전 대칭을 만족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간이 앞으로 흐르던 뒤로 흐르던 모두 물리 법칙을 만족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간의 방향이 없다고는 말할 수 없죠. 왜냐면 시간이 거꾸로 흐르게 되면 엔트로피가 감소한다는 것이고 이는 열역학 제2법칙을 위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자연스럽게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게 되죠. 바로 과거에서 미래로 자연스럽게 흐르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주의 시간이 과거에서 미래로 흐르고 있다는 건 우주의 엔트로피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우주의 엔트로피는 항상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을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는 건 우리의 미래가 그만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는 뜻도 되죠. 그래서 과거의 실패에 괴로워하기보다는 수많은 가능성이 있는 미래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꼭 그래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럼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래요. 윱멘.